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더블유의 여섯 번째 생일입니다. 오늘도 출근을 하고 있지만 저의 생일인 만큼 날씨도 너무 좋은데요. 오늘 선생님들이 제 생일을 축하해 주실지 정말 걱정돼요. 여기는 저의 출근길이에요. 오늘 제 생일인 만큼 날씨가 정말 화창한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출근하러 가볼게요. 저는 지금 진료복으로 갈아입고 진료실로 내려가고 있어요. 아, 오늘 저희 생일 축하해 주시겠죠? 너무 설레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선물도 받을 수 있을까요? 선생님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이에요.
더블 선생님 오셨어요?
아, 더블유 선생님 좋은 아침이에요. 안녕하세요. 아무도 저의 생일을 모르시나 봐요. 축하해 주실 거라고는 생각 안 했지만 진짜 서운하네요. 저 이제 일하러 갈게요. 되는 일이 없네요, 오늘. 오늘도 긴 하루가 지났어요. 저는 오늘 축하의 티읕도 못 들었어요. 저는 이제 퇴근해.
아, 선생님! 과장님이 급하게 삼 층으로 오시래요.
저 뭐 또 잘못했어요?
어, 모르겠어요. 오시래요.
퇴근하려 했지만 저는 과장님한테 혼나러 갔다 올게요.
더블유 선생님 생일을 축하해요.
오늘 제 생일 모르실 줄 알았는데 알고 계셨어요. 저 생일 축하 받았어요. <laughs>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저의 하루는 이렇게 아름답게 끝났습니다.
W 생일을 축하합니다.
더블유 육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더블유의 무한한 성장을 위해서 로즈팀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.
더블유 육 주년 너무 축하드리고 저 서울더블유치과병원에서 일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서울 더블유 치과병원 육 주년 축하드리고 이제 함께 천년 만년 함께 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더블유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.